김민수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과 은혜와 회복과 평강이 충만하게 넘쳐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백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멘. 백배의 결실을 맺는 좋은 땅이란 사람의 뜻을 찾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찾는 마음이 좋은 땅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좋은 생각들이 싸우게 만들고 적과 내 편으로 만들어 결국에는 길가, 돌짝밭, 가시밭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남편의 좋은 생각, 부인의 좋은 생각이 서로 부딪혀서 싸우게 되고 결국에는 아픔을 통과하게 되는 것입니다. 좋은 땅은 언제나 나의 좋은 생각을 버리고 주님의 뜻을 찾는 땅이 백배의 결실을 맺는 좋은 땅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길가, 돌짝밭, 가시밭은 이것이 나에게 유리한가, 이것이 나에게 손해가 오지 않는가에만 초점을 맞춥니다. 그러나 백배의 결실을 맺는 좋은 땅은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예, 집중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분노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내가 결정하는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내가 있는 이 장소가 하나님의 뜻입니까? 내가 만나는 이 사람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언제나 좋은 땅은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져 있습니다. 이것이 좋은 땅이 되어지는 비결입니다. 나의 뜻을 찾으면 좋게 될 것 같지만 길짝밭이 됩니다. 돌짝밭이 됩니다. 가시밭이 됩니다. 사람들에게 상처 주고 상처받는 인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기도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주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나의 십자가가 어디 있느냐입니다. 그 십자가를 찾아야 합니다. 그 십자가가 있는 곳에 백배의 결실을 맺는 좋은 땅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기도해야 합니다. 매일 기도해야 합니다. 십자가는 저주가 아니라 도망가야 될 것이 아니라 축복의 통로임을 깨달아 십자가가 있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사랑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그 사랑의 진리로 가지고 싸우고 정죄하고 적과 내 편을 만들어 가르면 안 됩니다. 사랑의 진리의 방법은 언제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은 그 십자가로 죽어지고 희생하는 방법으로 우리에게 와서 생명이 되고 우리가 주님의 믿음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더 이상 예수님의 이름으로 싸우면 안 됩니다. 더 이상 믿음의 이름으로 싸우면 안 됩니다. 나의 십자가를 보여주세요. 목사의 십자가를 보여주세요. 장로님의 십자가를 보여주세요. 권사님의 십자가를 보여주세요. 집사님의 십자가를 보여주세요. 그러면 주님이 하십니다. 그러면 좋은 땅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백배의 결실을 맺는 땅은 사람의 힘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땅이 백배의 결실을 맺는 땅입니다. 그 땅은 은혜의 땅입니다. 은혜의 땅의 핵심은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내가 서 있는 이곳에 예수님이 붙들고 있는 그 십자가가 있어야 합니다. 내가 말하고 있는 언어 가운데 비판과 정죄 대신에 십자가가 있는 언어를 해야 합니다. 다시 그 십자가 붙잡아야 합니다. 그것이 옥토밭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나의 생각, 나의 좋은 생각을 버리고 이제는 주님의 뜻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질없는 좋은 생각들이 가시밭, 길짝밭, 돌짝밭을 만든 것을 이제 고백하오니 이제는 나의 길이 아니라 주님의 길, 십자가의 길, 옥토바이를 만드는 백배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